호남대학교 학생인권센터는 사월 십일일 경영대와 인문사회대학 재학생 천오백여 명을 대상으로 이천십구 학년도 성폭력 예방특강을 진행했습니다. 이날 한국양성평등진흥원 박정남 강사는 성폭력 가정폭력 예방이라는 주제로 한 시간여 동안 특강을 실시했습니다. 박정남 강사는 현재 발생하고 있는 성폭력과 가정폭력에 대한 예방과 폭력 예방에 대한 법적 내용과 규정 등에 대해 알아보고 대학 내의 성폭력에 대한 인지 능력을 키울 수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박정남 강사는 성폭력은 가해자가 아니라 피해자 입장에서 얼마나 성적 수치심을 느끼고 모멸감을 받았는가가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